호세아 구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입니다. 아, 이스라엘이 가짜 선지자들의 말을 듣고 이제 멸망해가는 내용입니다. 자, 첫째는 이제 무지와 그 배은망덕의 죄입니다. 호세아 구 장 일 절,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네가 음행하여 네 하나님을 떠나고 각 타작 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했느니라. 자, 뛰놀았다고 하는 것은요, 제사를 드리고 먹고 마시고 축제를 했다는 뜻인데, 이 축제는 뭐냐면 수확을 거둔 다음에 하는 거예요. 수확을 하고 나서 추수를 하고 나서 너무 기쁘죠. 그래서 막 축제를 하는데, 근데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한 이유는 뭐냐면, 이 추수는 그러니까 추수하고 나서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거죠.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축제를 하잖아요. 그것이 이제 이 맥추절이고 또 수장절입니다. 그런데 이때 하나님께 감사드린 것이 아니라 이방신, 그러니까 우상, 그러니까 바알신이죠. 바알신, 또 아세라신, 이렇게 이방신들에게 감사를 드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방신 앞에서, 바알 앞에서 감사 축제를 한 거죠. 자, 이스라엘의 이런 행위에 대해서 하나님은 그 음행의 죄다. 그러니까 고멜과 같이 음행한 죄다. 그렇게 책망하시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이 풍성한 추수를 하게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죠. 하나님의 은혜로 추수를 하게 된 건데 하나님께 감사를 하지 않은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왜 이렇게 은혜를 베푸시냐면, 하나님이 언약을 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과. 그래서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시고 어, 이스라엘은 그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은 주인이 되시고 또 이스라엘은 그의 종이 되고, 또 하나님은 남편이 되고 이스라엘은 부인이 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언약을 한 거예요. 그런데 그 언약을 깨버린 것이죠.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고 바알 뭐 또는 아세라 뭐 이런 우상에게 감사를 드린 건데, 그 우상은 실존하는 신이 아니잖아요. 그냥 인간이 만들어낸 조각품이죠. 상상으로 만들어낸 조각품에 불과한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다가 그 바알이 복을 줬다고 바알 앞에 지금 감사 제사를 드리고 있으니 하나님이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경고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의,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는 것을 잊어버리고 또는 무시해서, 무지해서 감사드리지 않는 것은 다 죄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한테 감사드리는 것은 정말 악한 죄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도 무지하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기독교인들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믿지 않는 다른 이방인들도, 다른 신을 믿는 사람들도 다 무지해서 그런 거죠. 자, 그들은 이제 그 자기들이 믿는 신에게 감사하잖아요. 뭐 자식을 낳게 해주셔서 감사하다 그러고, 돈을 벌게 해주셔서 감사하다 그러고, 시험에 합격해서 감사하게 한다 그러고, 거기에 여러모로 감사를 하는데, 그건 다 배은망덕한 죄라는 거예요. 그런 것은 존재하지 않는 신이기 때문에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고 뭐 자기가 믿는 신들에게 감사하는 것은 다 배은망덕한 죄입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반드시 심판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꼭 하나님, 기독교인이 아니라도 마찬가지예요. 다 심판을 받습니다. 받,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전 세계 모든 사람을 심판하시는 거예요. 다 배은망덕한 죄를 지은 것이죠. 그런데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몰라서 그런 거잖아요. 몰라서 죄를 짓는 거죠. 알면 죄를 짓겠습니까? 그런데 그 모르는 게 죄예요. 모르는 게. 응? 자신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모르는 게 죄인 것입니다. 왜 엉뚱한 신들을 찾아가고 만들어내고 그러냐 그게죠. 그래서 하나님을 알아야 돼요. 호세아 선지자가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아야 된다. 모든 죄는 하나님을 모르는 데서 시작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기독교인들은 정말 하나님께 감사드려야 되는데 무지하잖아요. 무지해가지고 하나님께 감사를 안 드리죠. 그리고 예배도 안 드리고, 예배도 안 드리고 이제 핸드폰으로 예배 드린다고 하고, 그게 다 무지예요. 그건 예배가 아닌데 그걸 예배라고 생각하는 거죠. 이제 좀 더 나가면 에이아이와 휴먼 로봇, 휴머노이드 로봇이 결합된 이제 목회자, 아, 뭐 신부 뭐 이런 것들 나오겠죠. 목사, 목사 로봇 해가지고 거기서 예배 드릴 거예요. 거기서 설교를 드릴 거고, 그리고도 예배 드렸다고 생각할 거예요. 그거는 우상 숭배하는 것입니다. 우상 숭배. 예? 에이아이 로봇에 의해서 설교를 드렸다면 우상 숭배인 것이지 하나님 받으시는 것이 아닌데 그렇게 될 겁니다. 세상은. 성경에 나와 있어요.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 다 나온 얘기입니다. 자, 두 번째로는 이제 하나님의 심판이죠. 호세아 구 장 이 절 타작마당이나 술들이 그들을, 술틀이 그들을 기르지 못할 것이며 새 포도주도 떨어질 것이요. 그래서 이 타작마당 이제 추수를 하고 타작하는 거죠. 곡식을 추수, 타작하는 것이고, 술틀은 이제 포도주를, 포도를 거두어서 포도즙을 짜는 것이죠. 그런데 그 타작마당과 술틀이 이제 기르, 그들을 기르지 못할 것이다. 그게 먹을 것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먹을 것이 생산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생산을 하더라도 새 포도주도 떨어질 것이요. 그러니까 못 먹는다. 적군에게도 빼앗긴다. 그러니까 앗수르에게 뺏기게 될 것을 예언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도 거두지를 못해요. 왜? 하나님을 배반했기 때문에 심판이에요. 두 번째로는 호세아 구 장 삼 절 그들은 여호와님의 땅에 거주하지 못하며 에브라임은 애굽으로 다시 가고 앗수르에서 더러운 것을 먹을 것이니라. 그래서 이 하나님이 주신 땅, 여호와님의 땅은 뭐예요? 가나안 땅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여호수아 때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하셨죠. 그래서 거기서 살게 해주신 거예요. 그 땅에서 거주하지 못한다. 그러니까 하나님 주신 땅에서 쫓겨나는 거예요. 자격을 잃어버려서 자격을 박탈하는 거예요. 그래서 애굽으로 다시 가고 애굽으로 피난 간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앗수르에서 더러운 것을 먹을 것이다. 그러니까 앗수르에게 끌려가지고 포로로 끌려가서 거기서 노예 생활을 하죠. 노예 생활하니까 부정한 음식을 먹게 되는 거예요. 제대로 못 먹죠. 노예가 아, 또 제대로 안 먹으면 또 매맞을 것이고. 그러니까 이 하나님이 금지한 그 부정한 음식을 먹는, 부정한 음식을 먹는 불쌍한 신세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애굽으로 피난 간 사람들은 괜찮은가? 좀 나, 나은 것 같죠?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호세아 구 장 육 절 보라, 그들이 멸망을 피하여 갈지라도 애굽은 그들을 모으고 놉은 그들을 장사하리니 그들의 은은 귀한 것이나 찔레가 덮을 것이요 그들의 장막 안에는 가시덩굴이 퍼지리라. 그러니까 애굽의 수도가 놉인데 예, 거기서 이제 죽고 장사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제 돌아오지 못한 결과 어떻게 되느냐? 이 사람들이 애굽으로 피난 갈 때 그 다시 돌아와서 쓰려고 잠깐 피난 간다고 생각을 하고 전쟁이 끝나면 도, 돌아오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 밭에다가 금은 보화를 숨겨 놓은 거예요. 그리고 어 그랬는데 못 돌아오니까 어떻게 됩니까? 거기 이제 찔레가 덮어버리는 거예요. 어, 그 다음에 집은 어떻게 돼요? 가시덩굴이 퍼지는 거죠. 무성해져 버리는 거예요. 그냥 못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죽은 거예요. 예수님이 이제 밭에 숨겨진 보화를 찾는 예, 예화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 주인을 숨겨놓고 가서 죽어버렸으니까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럼 누가 찾아가는 것이죠. 자, 그런 시대가 되는 것이고, 예레미야 선지자도 애굽으로 피난 간 자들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죽을 것이다. 예레미야 사십사 장 예언서에 있어요. 근데 실제로 그렇게 된 것이죠. 어, 왜냐하면 이제 애굽으로 도망갔지만 앗수르가 애굽도 침공하거든요. 그래서 여러 차례 침공해가지고 예, 이 애굽을 앗수르의 속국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근데 아마 그때 침공했을 때 유대인들이 죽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심판은 호세아 구 장 사 절 오 절 그들은 여호와님께 포도주를 부어드리지 못하며 여호와님께서 기뻐하시는 바도 되지 못할 것이라. 그들의 제물은 애곡하는 자의 떡과 같아서 그것을 먹는 자는 더러워지나니 그들의 떡은 자기의 먹기에만 수용될 뿐이라. 여호와님의 집에 드릴 것이 아님이니라. 너희는 명절날과 여호와님의 절기의 날에 무엇을 하겠느냐. 자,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 예, 포도주와 제물을 드릴 수 없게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애곡하는 자의 떡과 같다. 그래서 사람이 이제 죽으면 장례를 치르잖아요. 근데 이렇게 부정한 시체를 만지면 부정하다고. 그래서 하나님께 드리지 않아요. 드릴 수가 없어요. 받질 않으시니까. 바로 그런 신자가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이 제사와 제물을 드릴 수 없다. 요즘 우리식으로 하면은 예배와 헌금을 드릴 수 없다. 그런 것입니다. 그것이 심판이라는 거죠. 그럼 뭐 심판이 별거 아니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어, 그 다른 심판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죽고 그러는 것이 아니니까. 그런데 이게 사실은 가장 무서운 심판이죠. 하나님이 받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은 하나님 버린다는 거예요. 하나님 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그냥 불행하게 되는 거죠. 사울왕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지만 하나님이 안 받아요. 안 받으니까 결국 그는 가장 불행한 자가 되지 않습니까? 어, 왕인데 전쟁에서 패배하고 자기 자식들은 자기 눈앞에서 어, 죽임을 당하고 자기는 결국 견딜 수가 없어서 자살을 해서 죽고 지옥 갔죠. 가장 불쌍한 자. 하나님이 예배를 받지 않는다는 것은 그게 가장 불쌍한 거예요. 하나님이 예물을 받지 않는다. 그럼 그 사람은 완전히 버린 사람이다. 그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이 사람들이 죄악에 빠진 이유가 가짜 선지자를 선택한 거라는 거죠. 호세아 구 장 칠 절부터 구 절, 형벌의 날이 이르렀고 보응의 날이 온 것을 이스라엘이 알리라. 선지자가 어리석었고 신에 감동하는 자가 미쳤나니 이는 내 죄악이 많고 내 원한이 큼이니라. 에브라임은 나의 하나님과 함께한 파수꾼이며 선지자는 모든 길에 친 새 잡는 자의 그물과 같고 그의 하나님의 전에는 원한이 있도다. 그들은 기브아의 시대와 같이 심히 부패한지라 여호와님께서 그 악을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이렇게 어, 형벌을 받고 망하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 가짜 선지자들의 말을 들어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어리석은 선지자들인데 어, 신에 감동됐다고 그러지만 미친 자들이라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헛소리를 하는 가짜 선지자라는 거죠. 그 가짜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아니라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이 선지자들이 왕과 지도자들, 백성들이 좋아하는 헛된 예언, 헛된 축복을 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그 말을 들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 말을 들으면 죽습니다. 그래서 아합 왕이 아람과 전쟁할 때 이 시드기야와 사백 명의 선지자의 말을 듣고 와서 전쟁터로 나가죠. 미가의 선지자는 전쟁터에 나가면 당신은 죽는다고 경고를 했지만 이 시드기야와 사백 명의 가짜 선지자들은 이긴다고 그러니까 그 말이 좋잖아요. 그 말을 듣고 전쟁터에 나갔다가 죽었습니다. 자, 이렇게 이 왕과 백성들이 가짜 선지자들의 말을 듣는 거예요. 진짜 선지자의 말을 듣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가짜 선지자는 축복을 하거든요. 진짜 선지자는 책망을 하는 거예요. 책망. 회개해야 된다. 막 이렇게 예레미야 선지자 같이 또 이사야 선지자 같이 이렇게 책망을 하니까 듣기가 싫은 거예요. 그런데 가짜 선지자들은 막 이긴다 그러고 하나냐, 남유다도 멸망할 때 하나냐는 막 이긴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긴다는 말이 듣기 좋죠. 그래서 그 말을 들었다가 죽습니다. 근데 이렇게 가짜 선지자의 말을 들은 결과는 뭐냐? 기브아의 시대와 같이 심히 부패하게 된다는 거예요. 기브아의 시대는 뭐냐면 사사기 십구 장부터 이십일 장에 나오는 그 레위인 사건입니다. 아, 레위인이 이제 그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레위인을 강간하려고 그랬죠. 동성애 하려고 그랬, 동성애 강간을 하려고 그랬던 거예요. 예, 그러다가 이제 그 레위인이 자기 첩을 주니까, 어, 동성애 강간을 못하니까 이 레위인의 첩을 집단 성폭행하죠. 그래서 죽어버렸어요. 그러니까 레위인이 이것을 이스라엘 지파들에게 알려가지고 결국 베냐민 지파랑 전쟁을 하게 되는 그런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 이스라엘이 심하게 부패했다, 타락했다고 하는 거예요. 가짜 선지자들의 말을 들은 결과예요. 진짜 선지자 말을 들어야 된다. 근데 성경을 보면 예수님도 칭찬이 별로 없어요. 책망이 많습니다. 성경 전체적으로 보면 책망이 많아요. 왜? 인간은 죄인이니까 죄를 지을 때가 많지 하나님 앞에 잘할 때가 별로 없거든요. 그 책망을 받는 게 맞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자꾸 듣기 싫은 얘기는 싫어하죠, 사람들이. 칭찬해주고 긍정적으로 해주고. 근데 인간이 긍정적이지가 않은데 인간이 죄인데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겠어요? 그런데 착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욕심이죠. 자기는 죄 짓고 싶은데 죄 지면 막 책망하는 거 싫고 죄 졌는데도 잘 될 거라고 축복하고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이렇게 해주고 위로해주고 어? 정당화시켜주고 이런 말을 좋아하는 거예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서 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자꾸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응? 들으라고 말하는 거예요. 들으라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진리의 말씀을 들어야 사는 줄을 믿으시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스스로, 스스로 하나님 말씀을 들으려고 해야 돼요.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가 점검을 하고 바로 서 있지 못하면 스스로 자기를 책망해야죠. 사도 바울은 자기를 쳐서 복종시킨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쓰임받는 거예요. 스스로 자기의 죄를 책망하고 회개시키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줄 아는 자가 진짜 하나님께 복을 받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런데 스스로 서지도 못하면서 예배 드리기도 싫어. 요즘 우리 한국교회는 정말 회개해야 됩니다. 한국교회 성도들 회개해야 됩니다. 더 가난할 때, 더 힘들 때도 더 예배를 많이 드렸어요. 새벽 예배도 드려가지고 전 세계 소문이 났어요. 근데 지금은 그때보다 훨씬 잘 살고, 어, 시간도 많아서, 예? 토요일 날도 일도 안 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예배는 더 안 드려요. 더 안 드려요, 더. 어? 금요 철야도 없애버리고, 어, 저녁 예배도 없애버리고, 그리고 새벽 예배도 안 드리고, 뭐 이러고 있잖아요. 그래서 나라가 굉장히 어렵죠. 잠깐 지금 잘 사는 것 같지만, 뭐 세계적으로 뭐 한국이 이제 뜨고 있지만, 제가 볼 때는 여로보암 이 세, 이 호세아 때, 여로보암 이 세 때처럼 전성기에 전성기를 누리다가 갑자기 그냥 망하는 거, 뭐 이삼십 년 만에 싹 망하는 그런 북이스라엘처럼 우리나라 상황이 그런 것 같아요. 지금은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그런데 기도를 또 안 해요. 아, 지금 문제네. 나라가 심각하네. 그렇게 말하는 성도들도 기도를 안 해요. 그러니까 이제 망할 때인 거예요. 그래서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됩니다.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회개할 줄 알아야 희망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데 자꾸 축복 얘기만 하죠. 아, 이것은 심각한 문제고, 어, 정말 우리나라의 에, 미래가 걱정이 되는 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기도하시고 스스로 자신을 책망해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축복해주는 자들 말을 가려서 들었어요. 정말 축복받을 만한가? 그 축복받을 만하면 괜찮지만 그렇지 않으면 가짜 선지자들의 말을 듣고 있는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열심히 나가고 더 바로 서고 하나님 기뻐하신 일을 할 때에 축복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그러한 자들인가 돌아보게 해주시고 사도 바울처럼 스스로를 쳐서 하나님 앞에 복종시키는 겸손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그렇게 되어지고 우리 한국교회가 그렇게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모이게 힘쓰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역사하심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